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? 피, 피카츄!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파충류빌더 빅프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영상을 아, 진짜 많이 안 올렸다, 그쵸? 제가 요즘 다이어트하고 커팅 시즌이라서 정신이 없어요. 특히 여름에 커팅하니까 어 진짜 힘들더라고요. 이제 칠월 삼십일일에 칠월 삼십일부터 삼십일일 동안 이제 또 서울에서 reptile 쇼가 열리는데, 그때 제가 또 제 굿즈를 만들어서 홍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몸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영상이 좀 뜸했었고요. 사과 한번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할 말은 무엇이냐, 요즘 크레스티드게코 관련된 이야기를 또 안 꺼낼 수가 없어요. 이거를 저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보신 분들도 되게 많으셨고, 이제 되게 막 카페나 이런 커뮤니티에서도 되게 많이 올라오는 글들 중에 하나인데, 카푸치노나 뭐 아잔틱이나 햇잔틱, 프라푸치노 등등 이런 아직 검증이 완벽하게 끝나지 않은 morph라든지 이게 증명이 좀 불명확한 애들에 대한 사기나 좀 이런 것들이 많아요. 요즘 시장이 커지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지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말 좀 뜨내기 같은 것들이 많이 껴요. 이제 진짜 좀 꾸정물이 자꾸 들어오기 시작하는데, 그래서 제가 뭐 저희 톡방 분들 사람들한테는 항상 말씀드렸지만 이 영상으로 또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지 않았으면 해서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뭐 het axanthic, 그러니까 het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내 morph가 발현은 되지 않았지만 유전자를 갖고 있는 거지. 예를 들어서 요 아이한테 늑대가 있는 거야. 그러면은 얘는 het 늑대인 거예요. 그런 것처럼 이제 het으로 발현될 것 같은 유전자를 갖고 있는 것을 het이라 그러고요. 그리고 뭐 카푸치노, 와, 진짜 유명하죠. 유명하고 인기도 많고, 특히 해외에서는 진짜 아직까지도 인기가 식지 않았어. 계속 오르고 있어. 근데 이게 또 카푸치노가 옛날에는 좀 명확한 애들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다양한 타입의 카푸치노가 많다 보니까 뭐 핀 카푸치노, 티칼 카푸치노, 뭐 무슨 카푸치노, 무슨 카푸치노 하면서 커피 종류가 되게 많아요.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혼동을 막 많이 하더라고. 그리고 솔직히 저도 다양한 타입의 카푸치노를 보여주면은 모든 거를 명확하게 구분할 수가 없어요. 저 또한, 저도 백 퍼센트 구분할 수 없는 사람이고, 그리고 카푸치노의 특징을 알고 있는 사람들도 가끔 가다가는 실수를 해요. 헷갈린단 말이야. 근데 그런 와중에 이제 그냥 카푸치노와 브리딩이 되었다고 이걸 다 카푸치노라고 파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거 뭐 카푸치노 아니었는데 해외에 수출 나간 것들 중에서도 뭐 카푸치노가 아닌 애들이 나왔다는 얘기들도 많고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카푸치노나 햇잔틱이나 뭐 이런 것들 거래하실 때 뭐 제가 뭐 남 거래에 껴가지고 왈가왈부 할 수는 없어요. 이래라 저래라 뭐 감나라 배나라 할 수는 없어. 그러니까 여러분 보증서라는 거를 꼭 받으세요. 보증서. 예를 들어서 내가 이게 카푸치노를 키웠, 입양해서 키웠는데 카푸치노가 아닐 시 전액을 보상하겠다, 환불해주겠다. 해짠틱인데 내가 해짠틱이랑 브리딩을 했는데 해짠틱이 안 나오면은 뭐 보상을 해주겠다, 이런 것들, 이런 내용이 명확하게 기입이 된 보증서를 제발 좀 받으세요. 나중에 뭐 환불 물려, 관련해가지고 싸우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. 근데 여러분들이 거래할 때 보증서를 받으면은 환불 문제에 관해서 싸울 일이 없어. 보증서 들이밀면 되잖아. 맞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거래할 때 보증서를 받았으면 좋겠어. 물론 보증서를 해주시는 업체들도 있고 breeder도 있는데 안 해주시는 분들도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. 안 해주면 거래를 하지 마세요. 뭐 우리 사이에 이것도 못 믿냐 이런 말은 그냥 다 집어치우고 무조건 고액 거래니까 보증서를 받으세요. 만약에 제가 카푸치노나 해짠틱 이런 거 분양했어도 저는 보증서를 써줬을 것 같아요. 이게 우리가 구두로만 계약이 되면은 뭔가 애매해. 그러니까 항상 이게 법적인 효력을 낼 수 있는 뭔가를 받아야 된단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카푸치노도 그렇고 해짠틱 이런 것도 그렇고 비싸잖아요. 그러니까 거래하실 때 뭐 보증서를 내가 달라고 하는 게 예의에 어긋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 죽어도 하지 말고 달라고 하세요. 아시겠죠? 이게 귀찮더라도 이런 작업이 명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정말 나중에 또 또 문제가 생기고 그런 문제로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또 생긴단 말이야. 왜냐면은 우리가 이게 한두 푼 하는 게 아니니까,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이제 그로 인해서 생기는 갈등, 피해, 그리고 또 뭐, 뭐만 하면 또 크레스티드게코 잡고 늘어지는 거 진짜 꼴보기 싫거든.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보증서 받아서 꼭 안전하고 깔끔하게 거래합시다. 뭐 그게 좀 번거로울 수도 있겠지만 모두 서로한테 좋은 거 아니겠어요? 그쵸? 제가 지금 영상에서 보증서를 몇 번 말했을까요? 보증서 진짜 중요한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모두 안녕.